그 분야에서 최고인 사람을 이것이라고 합니다.
유재석.
유재석. 아이콘.
내가 얘기했잖아. 아, 내가.
아줌마 잘 먹지?
어. 전혀 입이 짧지 않은 먹방의 아이콘이 입 짧은 햇님이십니다. 아버님께서 하루에 다섯 끼, 여섯 끼를 드시세요?
대여섯 개 드시면 항상 주머니에는 빵을 갖고 계셨어요.
사십사 년생이신데 배탈 난 적이 한 번도 없다.
<laughs> 네, 진짜예요, 진짜예요, 진짜예요.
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얹습니다.
피자 위에요?
네, 살짝 위에 얹어서.
저는 여기다가 크림 파스타를 넣어서 먹고.
어, 저 먹어봤는데 별로예요.
아, 별로예요?
먹어봤, 먹어봤어요. 아, 진짜로 먹어봤어요.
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이십이 시 이십이 분까지 예.
나의 시간이 오고 있다. 그런 느낌이죠.
이천이십이 년을 맞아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살아있는 이의 아이콘 홍진호 씨입니다. 예. 임진록을 제안했을 때 임요환 씨는 어떤 반응을 좀 보이셨나요?
사실 임진록이라는 게 자기를 돋보이기 위한 잔치상 같은 존재라서. 네.
콩 때문에 기분 나쁠 때가
어린 친구들이 정말 막 콩이다, 콩, 어, 콩은 까야지 막 이럴 때가 있어요. 이러면은 와, 막 항상 저도 그 게이머 때 그 습관이 있어요. 오늘 쟤 이겨야지 해가지고 제가 세호 씨도 항상 속으로 오늘 저보다 말 많이 해야지. <laughs> 말 엄청 많아. 와, 이길 수가 없어. 정말.
옛날에는 간신히 벌던 돈인데.
원더풀한 연기로 오스카를 거머쥔 one and only 배우 윤여정 선생님이십니다. 아유!
저는 이거 홍보하러 나왔어요.
예, 예, 예. 알고 있습니다. 이게 또 대작이래요. 한 천억이 들어간다고.
남의 돈은 관심 없고 날 얼마 줬느냐가 중요하지. 내가.
아, 명언이다. 선자라는 캐릭터랑 나랑 좀 이렇게 좀 비슷한 부분이 좀 있었다.
살아남아야 되겠다는 그거가 의지.
의지. 네.
의지.
어, 오늘 저 어우.
제가 예. 어, 만약에 따님이 계시다면 저 같은 사람이 어떨 것 같아요?
난 그런 거 너무 싫어해. 없는 딸을 왜 내가 생각해. 어저께 강동원이 잠깐 만났는데
저희들은 다 뵙기가 힘든 분들이잖아요.
거기 촬영하는 데 가면 다 있어요. 비 맞고 있고 길에 자빠져 있고.
더 스며드는 것 같은 느낌이.
뭔지 아시겠죠?
네.
네. 작품을 할 때마다 열병을 앓듯이 괴로운 순간이 있다고 좀 하셨는데
내가 너무 힘들 때였겠죠. 글쎄, 그 김수현 선생 대사인데 누구도 누굴 함부로 할 수는 없어. 그럴 권리는 아무도 없는 거란다. 그건 죄야. 최고의 명대사라고 생각했어요, 그때.